해저터널, 어? 이십육 미터 지점. 깊이가? 이십육 미터면 뭐지? 이십육 미터면 사람이 스물여섯 명 세워져 있어?
그치?
아닌데 사람이 백, 한 스무 명?
아, 스물여섯 명은 아니고, 아, 그 정도?
사람 스무 명 세워져 있는 높이입니다. 바로 위에 바다입니다. 상어가 지나다닙니다. 상어 지나다녀?
상어도 있고, 고래도 있고,
응. 근데 여기 또 뚜껑 있는데? 바다 아닌데? 산인데?
그러니까 바다를 지나온 거지, 이미.
속이네.
이미 바다를 지- 지나온 거지. 여기는 산이야.
거짓말 같은데?
진짜.
거짓말 아니야?
해저 터널인데,
해자야? 오. 그럼 이제 터널 지나온 거야?
어, 거가대교다.
거가대교야? 거가대교 뜻이 뭔데?
거제도와 가덕도를 잇는 대교.
진짜? 어떻게 알아?
유명한 데, 유명해.
우와, 반짝반짝 빛나네요.
유명한 자리입니다, 여기는.
맹구야, 너도 재밌지? 맹구야, 오늘은 불금이야. 맹구야, 거가대교 예쁘지? 너는 못 보는구나. 불쌍하구나. 아...